안녕하세요. 백배풍성텃밭입니다. 바람을 동반한 장마비로 말미암아 지금 고추밭에 와보니까요, 고추가 많이 기울어졌습니다. 제가 몇 개 세웠는데요. 이렇게 고추가 지금 기울어진 상태에서 바르게 성장이 될 수가 없고 마늘 결실을 맺을 수가 없기 때문에 기울어진 고추대를 세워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먼저 이렇게 흙을 눌러줘서 바르게 세워주고, 저 흙을 덮어주는 작업을, 덧입혀주는 작업을 하고, 또한 보조적으로 줄을 하나 더 띄워준다든가 지도대를 중간에 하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장마철에는 되도록이면은 텃밭에 자주 나오셔서 이러한 피해가 없는지를 점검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장마철에 물은 잘 빠지고 있는지, 첫 번째로 물은 잘 빠지고 있는지, 두 번째로 고추 같은 경우에는 또한 고추대가 기울어지지 않았는지, 지금 보게 되면 많이 기울어졌어요. 이것도 기울어졌죠. 이것도 좀 기울어졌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흙을 밀어주고 흙을 덧입혀주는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제가 핸드폰을 잡고 있어서 조금 하기가 그런데요. 촬영하게 되면 이렇게 좀 덧입혀 주어서 흙으로 바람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도록 해야 되겠고, 벌써 고추가 이렇게 주렁주렁 지금 달리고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이제 바람이 불게 되면 쓰러지게 되면 많은 결실을 맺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작업을 첫 번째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기울어진 고추를 바로 잡아줘야 하는 작업을 해야 되겠고, 이제 또 세 번째로, 첫 번째 물빠짐이죠. 물빠짐을 좋게 해야 되겠고, 세 번째로는 이제 방제 작업을 해야 됩니다. 장마철에는 진딧물이라든가 여러 가지 병충해 발생이 많이 이제 생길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살균제하고 살충제, 아니면 과산화수소는 이파리를 좋게 하고 또 살충의 효과도 있는데요. 과산화수소가 좋다고 그러네요. 저는 안 해봤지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방제 작업을 하셔서 이 장마철에 고추가 병들지 않고, 또 고추에 또 썩은 병이 생기기 시작하게 되면 아주 걷잡을 수가 없죠. 그래서 고추 썩은 병이 걸리지 않도록, 무름병이 걸리지 않도록 살충 및 살균제 작업은 분명히 장마철에 열흘에 한 번씩은 해야 된다고 봅니다.
과거에 저희 아버지 농사실 때 보시게 되면 비가 오잖아요, 장마철에. 그러면 한 3시간만 개어도 과선에 농약을 치고 여러 가지 방제 작업을 하시더라고요. 그 이유는 방제 작업 않게 되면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오기 때문에 그러합니다. 그래서 비가 장기적으로 올 때에는 꼭 살균 및 살충제 방제 작업을 해서 고추라든가 모든 작물에 문제가 없을 수 있도록, 문제가 발생되지 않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. 그 첫 번째로는 물이 잘 빠져야 되겠고, 두 번째 기울어진 고추를 바로 세우셔야 되겠고, 세 번째로는 방제 작업을 해야 되겠고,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일주일 전에 추비를 했습니다. NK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추비는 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또 지금 추비하게 되면 비로 인해서 씻을 염려가 있으니까, 씻겨나갈 수 있으니까 장마가 소강 상태일 때 추비 안 하신 분들은 추비를 해야 되겠죠. 왜냐면 막 꽃이 피고 열매 가지고 주렁주렁 맺히고 있는데, 이거 이제 따먹어도 될 것 같아요. 풋고추. 예, 풋고추. 이것도 많이 기울어졌죠? 이렇게 기울어졌어요. 흙을 덮어줘야 됩니다. 덮어주고 또한 줄을 한번 더 쳐준다든가, 방아다리 위에로 아니면 지지대를 더 세워서 견고하게 해주는 작업이 너무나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사실 여기까지 농사를 졌다는 것은 거지반 다 농사 저는 거잖아요. 근데 장마철이 가장 위험합니다. 꽃 썩은병이라든가 여러 가지 질병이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물이 잘 빠지지 않게 되면 또 사실 뿌리가 약화될 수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사실 장마철에는 이런 구멍을 다 막아줘야 돼요. 이런 구멍을 물이 스며들지 않도록 다 막아줘야 됩니다. 저는 이따가 이 작업을 할 것입니다. 이 구멍 추비한 거 다 막아주고, 많은 그 수분으로 인해서 뿌리가 상하지 않도록 하는 작업도 너무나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오늘 저는 특별히 이제 감자를 수확을 하려고 합니다. 싹 틔운 지부터 한 2일이 지났기 때문에 하지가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 그래서 보니까 싹이 나는 게 있어요. 이 감자가 싹이 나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심은 지 싹 틔우는 시기부터 100일이 지났다면 분명히 수확을 해야 될 것이고요. 또 요번 주 금요일부터 비가 또 본격적으로 온다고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수확을 오늘, 내일, 모레, 그러니까 한 하루 동안 하루 정도 말릴 수 있으니까 오늘 하는 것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오늘, 내일, 모레 3일 동안 비가 오지 않는다고 합니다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또 감자 수확도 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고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장마철에는 배수관리, 물이 잘 빠져야 되겠고, 두 번째 쓰러져 가는 고추를 세워주고 흙을 덮어주고 흙으로 또 두툼하게 해주고 또 지지대를 더 견고하게 해주고, 또한 줄을 한번 더 매주는 작업도 중요하고요. 또 세 번째로는 방제 작업. 방제 작업 분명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이제 비가 소강 상태일 때에 추비 안 한 분들은 추비를 이렇게 구멍을 파고 깊숙이 넣어주는 작업을 해야 될 것입니다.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꽃이 막 피고 고추가 달리기 때문에 애들이 큰 도움이 되고 알찬 결실, 100배의 수확을 결실을 수확을 맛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. 이것은 백배풍성텃밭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셔서 함께 공유하면서 더욱 발전적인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